원전 이야기입니다. 원전에 관련돼서 작년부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전이 어떻게 되고 있고 뭐가 중요한 건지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전이 들어가기 전에 갑자기 기사가 나왔는데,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가 원래는 완전 renewable한 영원히 반복되는 그런 에너지를 얘기하는데, 작년에 그 탈원전을 그렇게 외치던 유럽에서 한시적 에너지로 원전을 얘기하고 원전을 이제 좀 확대하는 방향으로 갔죠. 왜냐면 인플레이션 문제 때문에. 결국은 뭐 전쟁 문제이기도 하지만 인플레이션 문제로 에너지 가격이 좀 그나마 값싼, 환경적으로는 좀 어떨지 모르지만 좀 값싼 그것들을 넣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 발표한 게 뭐냐면 RE100 말고 카본 프리 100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원래. 카본을 안 내는 거는 원전은 안 내죠. 원전은 방사능이 나오는 거지. 그죠? 왜냐하면 화석연료를 떼는 게 아니잖아요. 화석연료라고 하면 뭐죠? 제일 나쁜 게 석탄, 그리고 석유, 그리고 가스. 물론 석탄이 제일 많이 나오고 가스가 석탄보다 월등히 적게 나오지만 어쨌든 화석연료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죠. 그런데 이걸로 하자니까 너무 힘들어. 이거 우리나라도 벌써 지금 22곳이 가입했는데, RE100은 근데 국제단체는 아니고 민간단체예요. 비영리단체고요. 근데 우리가 갑자기 요거를 하자는 거죠. 요걸로 해서 원전을 확대해서 카본 프리 100으로 들어가자. 아, 좋죠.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왜? 유럽이 그걸 인정해 준다면의 문제죠. 그러니까 탄소 국경세나 이런 것들이 원전으로 만든, 전기로 만든 거 인정해 줄게. 탄소 국경세 안 매길게 라고 해주면 되는데 해줄 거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만 원한다고 되는 거는 아닌데 걔네들도 원전을 늘리고 있으니까 일시적으로는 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와 좀 배치돼서 한번 좀 봐야 됩니다. 왜 환경은 지금 유럽이 제일 세게 전 세계적으로 리드하고 있는 아젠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헝가리에서 여론조사한 걸 보면 2021년도에는 유럽 시민이 26%가 반대. 근데 22년 들어와서 막 에너지 가격 폭등하니까 원전 반대가 15%로 줄었다라는 거죠. 이해되죠. 왜냐면은 뭐 가스 가격이 몇 배가 뛰고 전기 가격이 몇 배가 뛰고 뭐 이러니까 갑자기 지금 중요하죠. 뭐 방사능이나 핵폐기물은 어떻게 될지 미래 얘기고 지금 당장 고통스러우니까 찬성하는 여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2016년에는 반대가 41%였고 2022년에는 찬성이 40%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바뀌었어요. 왜? 내 호주머니에 돈 나가는데 똑같은 가격일 때 친환경이지 뭔 소리야 뭐 이런 거죠. 40% 반대가 40% 찬성으로 16년, 22년 바뀌었다. 에너지 가격이 좀 떨어지면서 뭐 달라지겠죠. 혹은 기후가 더 망가지거나 뭐 그런 이유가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원전을 지지하는 EU 나라들이 또 있어요. 누구냐 하면 체코, 불가리아, 프랑스. 특히 프랑스가 원전 많죠. 그래서 그들은 지지하고 다른 나라 또 반대하는 나라도 있고, 뭐 스웨덴 같은 나라는 반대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 그러니까 각 나라가 딱 좀 반대를 많이 하던 나라도 반대가 좀 비율이 줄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카본 프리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요. 지금 최근에 기사를 보면 새로운 원자력 프로젝트를 지원한다. 자, 성명에 참여한 거는 프랑스, 불가리아, 크로아티아, 체코, 핀란드, 헝가리, 네덜란드, 폴란드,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딱 느낌 오죠? 원전하는 애들은 좋아하고, 독일, 오스트리아, 룩셈부르크 반대. 완전히 예, 이렇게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전을 기존에 많이 활용하던 나라, 그리고 제조업을 일으키고 싶어서 값싼 전원이 필요한 나라들은 원전을 찬성하는 거죠. 그런데 작년에 유럽연합이 그 원전을 그린 에너지로 한 게 아니에요. 일시적인 전환 에너지로 분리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원전의 전체적인 입장은 지금 너무 어려우니까 찬성해 줄게 뭐 이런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한국도 원전이 늘고 있고, 그러니까 원전에 관련돼서 한번 공부해 보자고요. 원전은 이렇게 됩니다. 일단 원자로에서 핵 반응이 일어납니다. 핵 반응이 일어나서 뜨거워지면 일단은 얘네 물을 가열해요. 물은 일반적으로 100도면 수증기로 바뀌잖아요. 그러지 않으려고 150바 정도의 압을 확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이 높으니까 증발하지 않고 액체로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역으로 보면 물의 온도는 훨씬 더 높아요. 그렇게 뜨거워져 있는 물을 열 교환기를 통해서 물을 여기서 딱 반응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은 갑자기 압력 때문에 엄청 높은 물이 싹 지나가면서 열을 전달하니까 수증기로 확 바뀌어가지고 얘가 터빈을 돌리는 거죠. 물이 막 끓으면서 터빈을 돌려서 발전이 일어나. 그 수증기는 또 빨리 식혀서 다시 물로 만들어서 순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막대한 에너지를 식혀야 하기 때문에 다 바다에 있습니다. 원전은. 그래서 바다에서 취수를 하고 배수를 하는데 이 온도가 지금 해수 온도가 올라가서 다시 식히는 것도 새롭게 설계해야 될 정도로 바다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요 고의 내용은 최근 일이니까 요거는 상관없고, 어쨌든 원자로에서 물을 가압한 물로 열에너지를 갖고 있다가 열교환기에서 일반 물을 수증기로 발생시켜서 그 에너지로 터빈을 돌린다. 터빈을 돌리니까 결국은 화석연료처럼 불 떼서 물 끓여가지고 터빈 돌리는 거랑 똑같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화력발전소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뜨겁게 해서 돌린다. 그리고 냉각수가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동작 원리는 되게 간단하죠. 동작 원리는 간단하지만 안정성 때문에 굉장히 짓는데 오래 걸립니다. 왜냐하면 입지, 설계, 시공까지 아무리 빨라야 10년, 10년, 보통 15년 걸립니다. 그 내용은 여기 다 있는 거고요. 나중에 요거는 스톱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원자력은 우리가 우라늄으로 하는데 우라늄을 어떻게 가공하고 어떻게 넣는지 이런 얘기들을 차분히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우라늄 광산에서 우라늄을 채취해서 팔산화 우라늄, 그러니까 산소가 8개 있는 우라늄을 채취하고 그거를 육불화 우라늄으로 만들고 그거를 다시 농축해서 핵연료봉으로 만들고 그게 사용 후에 재처리해서 보관하거나 다시 뭐 이렇게 하거나 이 두 가지로 가는 이 프로세스를 갖고 있어요. 우라늄은. 여기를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농축하고 소결하고 연료봉 만들고 이러는 거예요. 너무 복잡해 보이니까 이건 나중에 그냥 읽어보시고 이거에 해당되는 기업은 없습니다. 한국에. 그냥 쉽게 우리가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채광을 할 때 8산화 우라늄을 채광을 하고 그 채광이 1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핵 연료인 2산화 우라늄까지 가는 거는 몇 프로? 10%. 10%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에 무슨 과정을 거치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서 오는 거예요. 6불화 우라늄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고 응축해서 핵연료까지 만드는 요 과정들이 우리나라는 안 하고 세계의 미국, 캐나다 뭐 이런 나라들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핵연료를 만드는 거예요. 그거에 관련돼서는 계속 나오는데, 그래서 정련하고 변환하고 농축하고 가공하고 해서 재처리할 때 우리는 사용 후 연료를 고준위 핵 폐기물이거든요. 지금 경주 남산에 있는 거는 저준위 핵 폐기물이에요. 그러니까 작업자들이 썼던 장갑, 피복 뭐 이런 것들이고, 실제 고준위는 핵 연료봉을 얘기하거든요. 핵 연료봉에 관련돼서 지금 문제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얘네들이 계속 오랫동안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보면 이거를 빨리 재활용할 수 있는 회사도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못하죠. 왜 그러냐면 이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플루토늄이 나오고 핵 폭탄을 제조할 수 있는 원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안 되고, 어쨌든 지금은 우리는 핵 연료봉을 이렇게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무슨 문제냐면 고리는 벌써 2031년도 되면 사용 후 폐연료봉이 꽉 차요. 한빛은요 2030년에 꽉 차요. 한울은요 2031년이요. 이제 새로 지은 것들은 뒤에 있어요. 새울, 신월성, 월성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새로 지은 것들은 아직 안에서 보관할 데가 있는데 오래된 애들은 보관할 데가 없으니까 얘를 재처리하던가, 플루토늄 어떡하지? 어쨌든 재처리하던가 아니면 폐기물을 바꿔서 지금은 우리가 습식으로 보관하고 있는데 건식으로 해서 더 많이 집어넣던가 해야 돼요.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되면은 이렇게 수족관에다가 연료봉을, 이게 반감기가 되게 길잖아요. 이 연료봉을 이렇게 담궈놔요. 담궈놔서 식힌단 말이에요. 이렇게. 물론 이게 물만은 아니고 여러 가지 그 화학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관해서 이렇게 식히고 있죠. 전기로. 이러고 있는데 이 연료봉을 이렇게 식히다가 일정한 시간이 되면 연료봉을 바깥으로 빼서 어느 콘크리트나 방사능이 통제가 되는 어떤 때 건식에 넣고 여기를 바람이나 통풍이나 이런 걸로 식혀서 보관하는 게 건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습식이고 이건 건식입니다. 건식으로 하면 좀 더 많은 걸 넣을 수 있으니까 건식 저장 시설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얘기가 또 나오는데 임시 저장을 2030년까지 하려고 하는데 주민들이 반대한다. 이렇게 해서 보류했었다. 보류했지만 어쨌든 2030년이 되면 난리가 나니까 그 전에 해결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우라늄 선물이 있습니다. 우라늄 선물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가격이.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죠. 왜냐면은 그동안에는 핵을 좀 줄인다고 생각했다가 핵 늘려? 핵발전소 늘려? 그러면서 올라가서 여기가 있습니다.
요게 ETF인데요. 제일 유명한 ETF입니다. URA라는 ETF고요. 요것도 지금 우라늄 가격과 똑같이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회사들도 한번 볼 필요는 있습니다. 종목들 얘기는 아니고요. 그래서 원전은 임시저장, 중간저장, 재처리, 영구처분인데 우리가 재처리가 안 되니까 좀 그렇고 건식저장, 건식저장 이렇게 있습니다. 건식저장이 훨씬 더 저장 효율은 높고, 그리고 안 되면 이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지하 파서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남산의 저준위 핵 폐기물도 아마 몇십 년 걸렸죠? 근데 고준위 핵 폐기물장을 만드는 게 쉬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분리해야 되는데 플루토늄이 핵을 만들 수 있어서 우리가 그걸 인정받기가 쉽지 않죠. 저렇게만 분리하면 굉장히 부피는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건식 처리 대표적인 공정이 fining process, 플루토늄을 분리하지 않는 재활용 기술, 이런 것까지는 돼요. 그러니까 재활용은 된다. 근데 분리는 안 된다. 뭐 이런 거죠. 어쨌든 지금은 습식인데 건식까지 좀 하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고리 원전 내 건식을 저장하려고 하고 있고 2030년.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정해진 거예요. 왜? 꽉 차거든. 결국은 꽉 차요. 방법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전에 안 되면 고리 원전은 서야죠. 고리 원전은 세워버려야죠. 왜? 핵 연료봉을 보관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원전, 특히 우라늄 발전소 원리, 그리고 고준위 핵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문제점, 이런 것들이 우리 당면과제에 있고 2030년이니까 그 어디쯤에 거기에 관련된 수혜주를 사면 된다. 네, 벌써 움직이고도 있죠. 그런 주식들이. 그래서 그런 거는 기회를 봐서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소개는 시켜드릴게요. 혹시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그러면 일단 질문사항 없으신 걸로 알고 또 진도를 나가봅니다.